자, 우리 순이입니다. 에, 우리 순이는 육 개월 하고, 어, 일 일 지났습니다. 육 개월 일 일차. 에, 반년을 아주 열심히 살았습니다. 어, 영리하고, 어, 인물은, 아유, 눈곱, 우리 순이 눈곱 띄고, 자, 기다려, 기다려. 에, 자, 어, 손, 옳지. 아유, 잘한다. 우리 순이. 에, 우리 순이 육 개월 차, 에, 훈련 한번 모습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순이, wait. 자, 이제 wait, sit. 순이 sit. 순이 down. Wait, down, up. 옳지, wait. 자, 우리 순이하고 저하고, 예, 좀 합을 맞춰서 한번 훈련하는 건 보여드릴게요. 자, 잘합니다. 이제 애기 때는, 예, 간식을 쓰고요. 이제 점점 크면서 간식을 버리고 이제 공으로 바꿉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 훈련이 끝난 상태에서는 이제 명령어로만, 예, 훈-, 훈련하게 됩니다. 자, 우리 순이 아주 잘합니다. 근데 카메라를 제가 혼자 쓰기 때문에, 예, 좀 각도가 잘 안 나와서 그런데 아주 잘합니다. 자, 각도가 맞을지 모르겠네. 자, 자, 순이 앞으로, wait, wait, 옆으로, 옳지, 앞으로, 옳지, 옆으로, 옳지. 자, 잘했어. 자, 걔가, 에, 앞으로, 옆으로, 에, 제 옆으로 딱 앞으로, wait, 사이. 자, 옆으로 와서 딱, 아, wait, 순이 wait, 옆으로 와서 딱 앉습니다. 자, 옳지. 자, 앞으로 한 걸음, 옳지. 앞으로 한 걸음, 옳지. 앞으로. 자, 순이 아주, 아, 눈빛이 앞으로. Wait. 자, 앞으로. 자, 순이 손. 옳지, 잘하네. 자, 순이 wait. 순이 down. Wait. Up. 자, 에, 순이 turn. 자, here, sit. 자, 앉아, 엎드려, 어, wait, wait, 기다려 명령입니다. 앉아는, 자, 간식을 손에 든 간식, 에, 간식 든 손을 머리 뒤쪽으로 살짝 돌려주고요. 어, 그럼 시선이 중심이 뒤로 넘어가게 앉고, 자, 엎드려는 down인데, 자, 사십오 도 앞으로 당겨줍니다. Down. 옳지. 잘했어. 자, 이렇게 해서 down. 자, 그 다음에, 자, 간식을, 간식을 쥐고 있는데요. 어, 먹고 싶죠? Here, wait. 자, 강하게 wait이라고 외쳐주면 기다립니다. 지가 이제 먹으면 안 된다는 거 알아요. 아이고, 또, 똑순이, 순이 잘한다. 먹, 옳지. 아이고, 이렇게 먹고 싶었어요. 침이 뚝뚝 떨어져도 절대 wait 하면은 절대 안 먹고 기다립니다. 순이, here, wait, wait.
옳지. Wait. 자, 자, 입, 입으로 밀어줘도 먹지 않고 고개를 돌리고 시선을 돌리고 침이 뚝뚝 떨어져도 안 먹습니다. 얼마나 먹고 싶겠어요. 육 개월짜리 애기가. 그러나 에, 이렇게 어, 안 된다는 거, 어, wait 하면은 안 된다는 거 인지를 하고 있죠. 뭐, 옳지, 잘했어. 형이 잘했어. 자, 에, 그 다음에 자, 이제 강아지가 옆으로 딱 이렇게 앉, 앉잖아요. 앞으로. 자, 앞으로 왔을 때 가, 다리를 살짝 벌려준 상태에서 약간 자세를 낮춰줍니다. 그리고 간식을 든 손을 이 제 히프 뒤로 허벅지 사이로 살짝 보여주죠. 사이. 옳지. 자, 순이 사이. 순이 wait. 사이. 옳지. 자, 이거는 이제 에, 제가 재미로 하는 건데요. 자, 이 개를 제, 제, 제가 서 있는 상태에서 자, 제 사, 가랑이 사이로 사이. 자, 사이. 자, S자를 그리면서 어, 지그재그로 S자를 그리면서 자, 양, 방식은 양손에 간식을 반씩 나눠서 자, 잘 왔을 때 사이. 자, 옳지. 자, 순이. 순이. 자, 사이. 자, 얘가 이제 보고 있습니다. 왼손에 있는지 오른손에 있는지 정확히 알고, 그래서 이거를 이제 다 맞췄을 때는 자, 이제 집에서도 개가 막 움직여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 이 장난을 재미로 이제 하는 거죠. 자, 사이. 옳지. 사이. 옳지. 사이. 옳지. 사이. 옳지. 사이. 옳지. 자, 이렇게 지그재그로 자, 돌아줍니다. 자, 아이, 우리 순이 잘했어요. 그 다음에 자, 걔가 이제 다음에 제 저를 옆에서 딱 보조맞춰 따라와야 되거든요. 따라오는 방식, 방법을 알려드리면 걔가 옆에 이렇게 딱 서 있, 이제 앉아있죠. 제 옆에. 자, 옆으로 하면 딱 앉습니다. 자, 옳지. 아우, 잘하네. 자, 한 걸음 가면서 옆으로. 옳지. 자, 한 걸음 앞으로 가면서 옆으로. 옳지. 자, 이렇게 해서 자, 따라. 그러면은 제 옆으로 쭉 따라옵니다. 자, 아니야, 옆으로. 옳지. Wait. 자, 이때 요령은 어, 개가 어, 간식을 먹으러 입으로, 입으로 이빨로 탁 치거든요. 절대 뺏기면 안 됩니다. 기선제압을 당하면 안 되고, 기다려! 명령은 단호하게 해주고, 자, 한 발 앞으로. 옳지. 자, 칭찬은 아주 부드럽고 아주 어, 에, 꿀이 떨어지게 에, 나긋나긋하게 칭찬해주고, 아이고 우리 순이 이뻐. 항상 진심으로 개를 에, 사랑해줘야 됩니다. 그런데 이제 개가 못할 때는 에, 좀 못할 때도 격려를 해줘야 되는 게 맞지만, 정말 집중을 못할 때는 혼을 내줘야 돼요. 그럴 때는 소리를 크게 좀 질러서 집중할 수 있게. 자, 개가 이제 좋은 개는 집중을 잘하는 개가 좋은 개거든요. 순이 앞으로. 옳지. 자, 이제 순이가 왔고요. 자, 개가 이제 짖어 훈련해 볼게요. 순이 짖어. 순이 짖어.
순이 짖어. 옳지. 짖어. 옳지. 아, 자, 제가 실내에서는 개한테 에, 개를 이제 짖지 못하게 하거든요. 방 안이니까. 근데 자, 그래도 이제 에, 여기 밖이라 생각하고 이제 제가 지금 훈련, 얘가 좀 약간 당황했어요. 실내에서 짖으라고 못하게 하더니 왜 지금 짖으라고 하지? 이렇게 당황을 했는데, 순 짖어! 짖어! 옳지. 짖어! 짖어! 옳지. 자, 요령은 자, 간식을 든 손을 보여주면서, 예, 자, 줄 듯 말 듯 하면서, 에, 이렇게 보여줍니다. 그러면서 어, 짖었을 때, 예, 자, 이렇게 쥐고 있으면 달라고 하거든요. 걔들은 이제, 이제 지금 달라고 하는데 이 타이밍에 짖어, 짖어, 옳지. 자, 이 타이밍에 옳지 하면서, 예, 줍니다. 그럼 이제 짖어란 말을 인지를 하게 되죠. 그래서 짖어를 시키는 이유는, 에, 개가, 에, 짖어를 알게 되면 개가 안 짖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시도 때도, 시도 때도 없이 짖는 개들 있잖아요. 그런 개들은 짖어 훈련을 시켜놓으면은, 아, 주인이 짖어 할 때는 하라고 그럴 때까지는 안 짖는다 이렇게 알고 있어가지고, 대신에 이제 짖음 막 이렇게 막 시도 때 짖는 개들한테는 이걸 훈련시킨 다음에 안 돼, 짖지 마 그러면은 자, 기다리다가 이제 수시로 또 짖어를 시켜줘. 짖어, 순이 짖어, 짖어, 옳지, 짖어, 옳지, 옳지. 이렇게 해서 짖어와 짖지 마, 이제 안 돼, 지, 짖어와 안 돼를, 예, 설명을 해주는 겁니다. 자, 에, 순이, 자, 순이 옆으로, 자, 에, 자, 돌아, sit, 뒤로, 옆으로, 순이 앞으로, 앞으로, 옆으로. 자, wait, wait, wait. 자, 그 다음에 자, 개를 저쪽에서 기다리게 해야 되거든요. 자, 그러면 그럴 때는 자, 간식을 마찬가지로 손에 든 상태에서 자, wait, sit! 기다려. 자, 움직일 때는 자, 기, wait! 명령을 했는데 움직이면 아주 급박하게 소리를 질러줍니다. 아, 그래서 어, 지금 저하고 떨어져 있는데도 계속 기다릴 수 있어야 돼요. 저렇게. 자, 계속 처음에는 잘 안 되니까 wait, 거리를 점점점 조금씩 조금씩 이제 벌려주는 거죠. 그리고 시간도, 어, 시간도 점점 간격을, 에, 늘려주면서, 에, 긴 시간 기다릴 수 있게. 그러니까 이 훈련이 된, 된 개들은, 에, 삼십 분이건 한 시간이 저 자세로 계속 기다릴 수 있어야 됩니다. 실제로 그렇게 할 수 있고요. 기다려. Here! 옳지. 잘했어. 자, 에, 방금 이제 here 명령을 했는데 here는 콜이죠. 이리 오라고 하는 건데, 어, 개가 이제 막 놀다가도, 어, here 그러면 바로 와야 되거든요. 그런, 그런, 그거는 어떻게 하시냐면, 자, 간식을 마찬가지로 손에 쥔 상태에서, 자, 제, 에, 낭심 부위에 손을 놓습니다. 에, 좀 그런데, here!
자, 그러면 정확히 이 지금 제 주먹, 주먹 있죠? 주먹을 보고 걔가 오거든요. 이렇게. 옳지. 자, 그때 옳지 하면서 간식을 주는 겁니다. 자, 자, 순이 옆으로. 자, 순이 따라. 순이 옆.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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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이 따라. 옳지. 따라. 앞으로. Wait. 자, wait 명령을 내리고 거리를 늘려주고 다시 시간을 늘려주고 here. 옳지. 자, 오늘은 예, 우리 순이, 아, 영상이 잘 찍혔는지 모르겠는데요. 우리 순이, 예, 자, 반년, 어, 영 점 오 살입니다. 육 개월 하루 된 우리 순이, 예, 집에서 이렇게, 예, 그동안에 제가 뭐 매일 훈련시키는 게 아니고 뭐 이, 삼 일에 한 번씩 십 분가량 밖에 안 해요. 많이 하지도 않고. 근데 이렇게 아주 자, 영리하고 잘합니다. 순이 손, 아유 잘했어요. 우리 순이 손도 잘 주고, 아유 이뻐. 근데 이 머리에 혹이 뭐야 이거? 혹이 이 녀석아, 예, 하도 이 부디, 쿵쿵 부딪히고 해갖고, 예, 혹이 났는데요. 물혹입니다. 예, 얼굴 뒷부 영리하고 잘합니다. 순이 sit. 자, 이렇게 딱 부르면 이렇게 걔가 딱 앞으로 와서 저, 제 정, 예, 중앙에 딱 앉게 됩니다. 항상. 자, 아이 잘했어 순이. 우리 오늘 순이, 예, 훈련한 거 육 개월 일 된 우리 순이 훈련한 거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